안녕하세요. SDU 리포터 김유나입니다. 저는 제14회 국방일보 전우마라톤 대회가 열리고 있는 여의도 너른 들판에 나와 있는데요. 전우마라톤 대회는 국내 유일의 대규모 군과 민이 함께하는 마라톤 행사입니다. 이 행사의 협찬사로 있는 우리 서울디지털대학교에서도 많은 교직원들이 참가할 예정인데요. 그럼 우리 서울디지털대학교와 전우마라톤 대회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해보러 가볼까요?
저희 서울디지털대학교는 국방홍보원과 협약을 맺고 있고요. 또 우리 대학의 큰 장점인 군위탁 전형을 알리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 이 시간 이번에 전우마라톤 대회에 우리 기념품도 협찬을 하고요. 또한 저희 교직원 한 15명 정도가 이번 마라톤에 같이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
100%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보다 자유롭게 학습이 가능하고요. 그다음에 군위탁 입학 지원 시에는 전형료랑 입학료가 이제 면제가 되고, 그다음에 수업료가 50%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. 군복무 기간 동안 사이버 대학을 통해서 보다 열정적인 자기 개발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부터 제14회 국방일보 전우마라톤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.
많은 군인들의 학업에 대한 열정과 서울디지털대학교에 대한 관심을 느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. 군 복무 중에도 자기개발과 학업을 성실히 임하시는 우리 군인 학우님들 늘 응원하겠습니다. 이상 모두가 하나 되는 화합과 축제 레이스 전우마라톤 대회에서 SDU 리포터 김유나였습니다.